안녕하세요, 거인스타입니다. 드디어 시범경기 첫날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길을 담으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출근길은 못 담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첫 시범경기 직관이다 보니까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저를 먼저 알아본 분께 아이패드 짱구 파우치 드립니다. 일단 오늘 야구장 가기 전에 요즘 제 채널 뺏어가려는 분 아시죠? 일단은 그분부터 먼저 만나기로 했습니다. 가시죠.
뭐였더라? 유바.
아니, 뭔 유바예요. <laughs> 아니, 오늘 왜 아침에 출근길 안 나오셨어요? 저 왔거든요?
뻥치고 있네, 이씨. 형, 어제 과음 이슈로, 아, 진짜 어제 진짜 술 안 먹을래 했는데. 뛰어 바뀌었다, 뛰어. 오, 하고 있네. 뛰어 바뀌었다, 뛰어.
오오오오. <laughs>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오늘 그거 있습니다.
뭐야?
저 제일 먼저 알아보잖아요. 짱구 아이패드 파우치.
이게 뭐야?
일단은 티켓부터 뽑으러 가시죠.
널널합니다. 확실히 시즌이 아니라서.
아, 시범경기 티켓입니다. 아직 경기 두 시간 전인데 일단 입장해놓고 나오겠습니다.
어, 좀 바뀌었네. 아, 근데 조금, 이런 거 바꾸지 말고 화장실 안에만 좀 바꾸지.
아, 이렇게 되면 신구장 짓는 게 이제 delay 되지 않을까요?
저번에 뭐 소개 못 해드린 제 가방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전부 황성민과 한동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따, 등반하려니 힘드네요. 지금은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왜 사는 거지?
추리닝으로 입으라고. 그러니까 패션 그걸로.
이름만 그런, 그런 거 같네.
거인스타.
어, 맞아요. 사실 작은 이벤트 있었거든요.
아, 네.
이거 이거 짱구 아이패드 준비해가지고 선물 바로 선물 줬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애기라서 좋다.
어,
원래 나눔은 애기들한테 해야지 기분 좋은 법이거든.
이제 큐알코드로 바뀌었습니다. 포토카드 존도 새롭게 변했습니다. 포토카드 주신다고요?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분이 선물 주셨습니다.
어, 팬분들이 선물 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히 보관하겠습니다.
이거 받은 거는 보관해야 돼. 아, 비 온다.
어, 이제 이게 입구가 바뀌었어요. 이쪽에가 원래 입구였는데 여기가 출구고 여기가 입구입니다. 이렇게 둘 서서 이렇게 들어가요. 오늘 선발 누굽니까?
아, 오늘 선발 박세웅 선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비가 오네요.
지금 우천 계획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하늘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비 옵니다. 지금 한 맑은 하늘에 비 오는데 역시 선발 박세웅은 과학입니다. 퓨얼로 들어왔고 오늘 제가 밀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가온 밀면이 문을 안 열었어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해장을 햄버거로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버거샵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긴 합니다. 삼만 팔천 원. 현실적이죠? 근데 수제버거 아닐까요?
네, 치즈버거밖에 없네.
메뉴 선택을 했고 연락처를 입력해야 되네요.
폰 번호 입력을 해야 되네.
아, 그리고 뭐 네이버페이랑 카카오페이 다 가능하고요.
인터넷, 어, 신용카드.
현재 대기 인원 이렇게 뜨네요. 혹시 다 되면 문자 올까요?
네, 카톡 주문이 승인됐다는 알림이네, 이게.
아, 아, 또 반품 원하면 매장 방문해야 가능하다네요. 이, 조심하세요. 어, 호출이 왔습니다.
오네요.
호출. 가보시죠. 이건가?
이거 그냥 들고 가면 되나요? 번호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이것도 저일까요?
예, 맛있게 드세요.
오, 가온 밀면 보고 있습니까? 왜 오늘 장사 안 합니까?
그니까 해장해야 되는데.
오늘 어, 원래 밀면이
일부러 우리 밀면 먹으려고 어제 술 먹은 건데.
아, 이 버거샵 박스도 깐지나는데요. 뭔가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일단 저희는 치즈버거 세트를 시켰고요. 구성은 햄버거랑 이제 프라이, 찍어먹는 소스 두 개, 사이다를 했고요. 이 어, 얼음컵 넣어주는 센스는 좋았습니다.
롯데 칠성 음료 아닙니까? 근데 이게 삼만 팔백 원이에요. 조금 양아치긴 합니다.
일단 맛있으면 장땡입니다. 크기가 손, 손바닥보다 작거든요. 손, 하나, 둘, 셋, Cheers. 새로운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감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따뜻해서 그런지 괜찮네요.
음, 맛있네. 삼만 팔백 원 할만하네.
수제버거고 지금 저희는 일반 치즈버거를 시켰는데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블 치즈버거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와, 날씨 바로 맑았죠? 승리는 누구? 네. 자, 시범 경기인데 사람 많이 왔습니다. 개막 아닙니까, 이 정도면? 형, 선수들 모였잖아요.
어.
저희도 도원교 하나, 둘, 셋. 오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우승팀 기아니까 오 대 삼 승리 봅니다. 그리고 우승팀이니까 삼 점은 준다 생각하고 이긴다 봅니다. 구제시장 사장님 보고 있습니까? 입고 왔습니다 오늘. 오늘 이제 딱 야구가 진짜 돌아왔다는 게 느껴집니다. 오는 길에 저희가 또 사진을 많이 찍지 않았습니까?
아이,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수들 들어갑니다. 선수들 들어가.
오,
어, 일 구 초구 떴습니다.
공이 안 보이노 왜?
콜플레이, 콜플레이, 콜플레이. 아,
싸우면 이기는 거 맞습니까?
이겨야죠.
파이팅!
파이팅.
왕성민!
윤동희!
빠바바 이동타자!
황성민! 황성, 어!
안타다 안타다 안타다!
아! 와! 나가봐! 롯데의 황성민! 오! 안, 에르난데스 누구?
제오스타 왕성민!
롯데의 황성민! 오, 오.
아파!
안타, 안타, 롯데 황성민 누구?
안타 롯데! 아 근데 과연 뛸까? 오늘 시범 경기인데
저는 뛸 것 같습니다.
시범인데?
예, 시범인데 뛰죠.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갔다!
간다!
세이프!
야! 홀리 쉣!
이다 이다! 슈퍼스타 아닙니까 슈퍼스타!
아, 짝짝이 없어졌어요.
짝짝이 없어졌어요.
<laughs> 롯데에서 노영한 타세리라. 롯데에서 노영원. 이생플라이 칠 것 같습니까?
아니요.
아, 아니에요.
안 다칠 것 같아요.
안 타요. 어! 자, take up, take up, take up, take up.
안 돼, 태가 안 돼, 짧아.
자, 가자!
제가 안 다칠 것 같다 했죠.
어디 어디여 자 어디 어디여 승리로 가잔다.
어, 그렇죠!
이연주. 오, 오, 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아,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촬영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마침 일 회 말이 종료됐어요. 아쉽게. 와! 와! 홀리 쉣! 지금 형 저 느낌 왔거든요. 더블이에요. 이 만약에 더블 안 되잖아요? 그럼 아까 형이 더블 치즈 햄버거 안 사줘서 그런 거예요.
과연 너무 길다.
어!
아이, 더블 안 돼.
아, 까비.
과연 여기서의 승부구는? 됐다, 아웃이다.
와, 어, 떴다, 떴다.
아웃이다.
아웃, 아웃, 아웃. 자, 높게 떴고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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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는 좀 실수죠. 타구 판단 못했습니다. 아마 김도영이라서 타구가 뻗는 줄 알았겠죠.
음, 그렇지.
뿌뿌뿌뿌. 자, 과연 전민재 선수의 응원가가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날려버려 전민재!
아, 전민재! 주, 주섬 주섬 들죠?
서 에잇 아웃.
내가!
아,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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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뛰어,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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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황성빈! 윤동.
아!
와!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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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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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윤동희.
빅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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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안다! 와, 아, 이걸 잡네.
저희의 잣댐송. 아!
안전진루권이잖아. 심지어 더가웃 돌아가서. 와.
아.
전민재, 전민재는 너는 사직에 익숙하지 않으니 한 번은 용서해주마. 저 데이비스 나이가
어, 데이비슨 오늘 던지나 보네요.
그런가 본데.
마, 성,
비,
대. 점수가 안 나가니까 피곤하잖아요. 우후, 우후. 세리라 세리라. <laughs> 짝짝이 롯데 와승호.
네, 와승호.
저희 투수 데이비슨 선수가 올라옵니다. 가는 날 부부부부부부. 아이, 황건우 씨였습니다.
또 마황 건우 씨 왔습니다.
고!
삼진? 삼진?
삼진! 우! 우! 최강 롯데! 승리한다!
패배한다. 오늘 롯데가 승리한다.
승리한다!
빠밤! 빠밤! 누구?
황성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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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일로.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베이스 러닝!
안전될 것 같아 이종우.
예, 예, 예. 다시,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안전될 것 같아 이종우.
와!
아, 김도영이 저런 수비를 잘해요.
화이팅!
여기 또 한 명 왔습니다.
아이.
네, 사직동 알콜람 박서두입니다. <laughs> 곧 출연 예정이죠.
아, 로친소 출연 예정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승현! 아, 나승현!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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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승리로 가잔다. 정현수 선수도 미쳤습니다 오늘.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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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두성 롯데 장두성.
아이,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호호호호호호호호! 어, 비었다, 비었다!
뛰어다! 야!
야, 조세진 오랜만이다.
모릅니다.
응원가 기억나나? 아, 맞다.
롯데 롯데 조세진 호호호
롯데, 롯데, 조세진. 롯데, 롯데, 조세진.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어이는. 어이! 어이!
에이 에이 위로
어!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어정은
정훈, 정훈! 정훈, 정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어, 어, 어. 야! 역전! 빠바바바
오늘 롯데가 승리한다!
승리한다! 형, 제가 설레발 좀 쳐도 될까요?
뭐요?
오늘 구 회 말 안 볼 것 같은데요?
고의 말이 어딨어요? 사직에 고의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직에는 구 회 말이 없어요. 오른쪽, 왼쪽, 왼쪽, 러, 러, 여, 누구한테 보내는 거죠?
저 미래 여자친구 언젠가 생기겠죠?
<laughs>
왜? 아, 김장국 그래 이래.
오늘도 승리한다. 자, 마지막 깔끔하게, 마지막 깔끔하게 맞겠죠?
맞겠죠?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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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죠? 삼진.
예!
오늘의 승리호들!
승리요정! 자, 우리 외야수, 외, 외야수 이거 한번 해야죠. 하나, 둘, 셋. 이곳에서 다 같이 와. 우리는 누구?
김태현, 김태현, 신인. 셀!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 이겼지, 이겼지, 이겼으면 됐지.
그래도 이겼잖아요. 이겼으면 됐습니다. 네, 저희 사 대 삼으로 승리했고요. 저희는 또 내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바!